좋아! 오늘은 여기서 야영하자고.
지금부터 저녁 준비하겠소.
어? 거긴 누구냐?
저기, 실례인 줄은 알지만 소녀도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소녀는 지나가던 나그네 비비아나 아르겐툼. 편하게 비비라고 불러주세요. 지나가던 길 맛있는 냄새에 끌려온 거예요. 묵을 곳이 없어서 그러는데 오늘 밤만 신세를 져도 괜찮을까요?
아하, 그런 딱한 사정이. 시온 선배, 어떻게 할 거요?
모험을 하다 보면 동행자가 생기기도 하는 법이지. 예전에 나도 모험하다가 다른 파티에 껴서 이동하거나 음식을 얻어먹기도 했고.
소인은 음식 투정만 안 한다면 찬성이라오.
비비라고 했던가? 그쪽은 목적지가 어딘데?
저는 마녀왕국으로 가고 있었던 거예요.
뭐야, 우리랑 같잖아. 이거 길동무로 함께해도 괜찮겠는데?
이것도 인연이겠죠. 이참에 함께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거예요.
이드와 우이는 어때?
나는 언니가 하자는 대로 할게. 나도 새로운 친구라면 언제든 환영이야.
잘 된 거예요. 이걸로 소녀도 동행하게 됐으니 잘 부탁해요.
반갑소, 반갑소. 길을 가다가 동료를 만드는 것. 이 또한 모험의 재미 아니겠소. 그런데 비비양, 초면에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무슨 말인데 그렇게 뜸을 들이시는 거예요?
혹시 비비양, 평소에 사와요 말투 안 쓰시오?
그게 무슨 말인 거예요?
뭔가 비비양의 분위기가 사와요 말투를 쓸 것 같달까?
예?
소인이 관상 좀 볼 줄 아는데 비비양은 영애처럼 곱게 자라서 어미에 뭐뭐 해싸와요 라는 말투를 쓸 것 같다오.
에이, 짓궂은 농담인 거예요. 그런 이상한 말투를 쓰는 녀석이 어딨다는 거예요?
아하하, 역시 그렇겠지.
<laughs> 참으로 재밌는 농담이었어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맞소, 맞소. 너무 잘 어울린다오.
나도 해볼래. 우이가 행복하게 해주겠어요.
오, 우이랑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소.
응, 우이도 그렇게 생각해.